중요성, 사회적 피드백, 피드백의 중요성. 뭐 social을 안 읽는 게 낫겠지. 그냥 피드백만 읽는 게 훨씬 더 낫잖아, 그지? 유지하는데, 아, 미소를 미소적 묻는 행동 그냥 미소라고 합시다. 그게 더 편하잖아요, 그죠? 그렇게 이해해서 읽는 겁니다. 아기들에게. 그러니까 애들이 막 웃으려면 핵심이 이거잖아. 애들이 웃으려면 피드백이 필요하다 이거예요. 이해됐지, 그지? 오케이. 빌트인 내재된 능력, 타고난 능력. 그 미소에 대한 어떤 내재된 유전적인 원래부터 갖고 있는 이런 능력이 입증이 됐다. 내재되어 있는 게 입증됐대. 어떤 관찰에 의해서. 무슨 뜻일까? 뒤에 가서 보면 뭐야 이거? 또 who가 또 한 번 또 있네. and 하나 넣어줘야 되는데 and를 안 넣어줬네. 이런 동사니까 동격의 대신에 which로 쓰면 안 돼요. 오케이? which 안 된다고 써놓으세요. 아기들, 모인. 자, congenitial인가? Congenitial, congenitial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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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ngenitially. Innate랑 같은 말입니다. 선천적으로. 선천적으로, 아, 좀 귀가 멀었거나 눈이 안 보여. 오케이? 이런 애들. 얘가 주어. 또 어떤 애들? 못 봤어. 인간의 얼굴 한 번도 못 본 이런 애들. 삽입절로 보시면 되겠네요. 이런 아이들이 뭐 한다? 동사. 웃는다라는, 웃기 시작한다라는 증거가 있습니다. 관찰이 있습니다. 한 2달쯤 되면 웃기 시작한대. 그러니까 2달쯤 됐으면 진짜 이거 내재되어 있는 거 아니냐? 그지? 웃음이라는 거는 원래 유전적으로 안에 들어있다는 거지, 어떻게 보면. 자, 그러나 문제점이 있나 봐. 웃는 건데 눈이 안 보이는 아이들의 이런 미소가 사라진대. 피드백이 없으면 이 소린가? 어떤 것도 행해지지 않으면 강화시킬. it은 앞에 있는 미소죠? 이해됐지? 오케이. 자, 올바른 피드백이 없으면 미소가 사라집니다. 없어진다가 또 되는 거네. 여기도 일형식, 여기 일형식이었고, 오케이. 여기 수동태가 맞고, 뒤에 수식어 나왔으니까. 자, 하지만 있다. 매력적인 어떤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꼭 뭐 알아야 되는 게 있나 봐. 이 아기들이 어차피 내용 반대니까 이제 안 사라지는 겁니다. 미소가 생긴다는 거예요. 계속해서 웃는다라고 얘기하네. continue 다음에는 ing를 써도 되죠. 만약 애들이 그렇지 어디까지가 여기까지 껴안아짐을 당하고 껴안아지고 흔들어지고 뭐 옆구리 쿡쿡 찔러지고 그 다음에 뭐 간지럽힘을 당한다면 미소는 계속됩니다. 어른에 의해서.
자, 그게 바로 어떤 것이냐? 허락하는 것이다. 애들이 알도록 하는 것이다. 사역동사라서 동사원형 쓴 거네. that 이하를. 애들이 아니라는 걸, 혼자가 아니라는 걸. 자, 그리고 요 that은 그럼 뭘까? 또 이렇게 하는 거네. 뭘 아는 거지? 누군가가 돌보고 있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이다. 이해되죠? 오케이. 문장 넣기 잘하시고. 그럼 위에서 말한 게 다 뭐예요? 결국에는 이런 사회적 피드백이죠? 이해됐지, 그지? 이런 사회적 피드백이 격려한다. 오형식 동사. 아이가 계속해서 웃을 수 있도록. To smile이라고 써도 상관없는 겁니다. 앞에랑 똑같은 거지? 맞아? 오케이. 자, 이런 방식으로 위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또 얘기하네요. 초기 경험, 아이들이 어렸을 때 경험하는 것이 작동합니다. 이런 동사고. 우리의 생물학과 함께, 생물학, 우리의 생체적인 특징과 함께 이렇게 할까? 설립하려는 사회적 행동을. 이해되겠죠? 오케이. 자, 그 말에 또 부연 설명합니다. 여기 지금 문장 넣기가 다 돼 있네. 그러니까 순서별로 잘 봐도 문장 넣기 100% 나오겠다. 그지? 사실 네가 필요하진 않아. 케이스. 어떤 사례가? 앞을 못 보는 아기의 사례가 필요한 건 아니래. 어떤 이러한 핵심을 만들어내기 위해서. 그럼 이제 정상인 아이가 나오겠죠? 그러니까 정상인 아이가 나오네. 정상인 아이가 웃습니다. 많이 웃어, 널 보고. 네가 볼 때, 볼 때. 또는 네가 또 뭐 할 때? 미소로 화답을 해줄 때. Smile back it이니까. 이해됐어요? 병렬로 해서 동사가 쭉 걸린 거지. 그러니까 look at, smile at 이렇게 동사를 한 번에 본 거예요. 됐나? 오케이.